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한층 성숙하고 정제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기아의 Opposite United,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한 외관은 날카로운 윤곽선, 미래지향적인 조명 요소, 자신감 있는 자세로 도로 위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전년도 모델에서 이어지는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지만 그릴과 라이트 시그니처의 세밀한 변화를 줘 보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완성했습니다. 다양한 외장 색상과 휠 옵션을 소비자에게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익숙하지만 잘 다듬어진 구성을 자랑합니다. 기본형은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187마력의 출력을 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일상 주행에 무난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보다 역동적인 주행을 원한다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적합합니다. 1. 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227마력을 발휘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은 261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고 약 35마일, 약 56km 의 전기 주행거리도 확보해 출퇴근 시 연료비와 탄소 배출을 줄이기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회생제동 시스템도 한층 부드럽게 개선되어 주행 효율이 높아졌습니다. 주행 성능은 전반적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적절한 제어감을 유지합니다. 조향감은 가볍지만 정밀하며 도심 주행에서 기민하게 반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에서 특히 정숙성이 뛰어나며 전반적인 소음 차단 성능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지향하진 않지만 전반적인 승차감과 주행 편의성은 동급 SUV 가운데서도 우수한 편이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륜구동 시스템은 비 오는 날이나 가벼운 비포장 도로에서 추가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는 기술 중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요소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곡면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UI는 빠르고 직관적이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공조 시스템은 물리 버튼을 유지해 운전 중에도 조작이 용이합니다. 실내 소재는 전반적으로 고급스럽고 트림에 따라 인조 가죽 또는 천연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뒷좌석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시야 확보도 우수해 탑승자 모두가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1104리터, 39 입방피트, 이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2100리터 이상, 74 입방피트 의 공간이 확보됩니다.
하이브리드 및 PHEV 모델은 배터리 탑재로 인해 일부 공간 손실이 있으나 실용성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히 갖췄습니다. 기본 탑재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물론 상위 trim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surround view monitor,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등의 첨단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 운전자 보조 기술 측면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세련된 디자인, 실용적인 구성, 뛰어난 승차감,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 옵션까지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SUV입니다. 기본 모델은 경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고급 trim은 편의성과 성능을 모두 원하는 고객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개성, 효율성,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컴팩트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스포티지는 분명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2026년형 기아 스포티지는 컴팩트 SUV 시장에서 한층 성숙하고 정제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기아의 Opposite United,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한 외관은 날카로운 윤곽선, 미래지향적인 조명 요소, 자신감 있는 자세로 도로 위에서 눈에 띄는 존재감을 자아냅니다. 전년도 모델에서 이어지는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지만 그릴과 라이트 시그니처의 세밀한 변화를 줘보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완성했습니다. 다양한 외장 색상과 휠 옵션을 소비자에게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익숙하지만 잘 다듬어진 구성을 자랑합니다. 기본형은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187마력의 출력을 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일상 주행에 무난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보다 역동적인 주행을 원한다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적합합니다. 1. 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227마력을 발휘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모델은 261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제공하고 약 35마일, 약 56km 위전기 주행거리도 확보해 출퇴근 시 연료비와 탄소 배출을 줄이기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회생제동 시스템도 한층 부드럽게 개선되어 주행 효율이 높아졌습니다. 주행 성능은 전반적으로 편안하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적절한 제어감을 유지합니다. 조향감은 가볍지만 정밀하며 도심 주행에서 기민하게 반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에서 특히 정숙성이 뛰어나며 전반적인 소음 차단 성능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지향하진 않지만 전반적인 승차감과 주행 편의성은 동급 SUV 가운데서도 우수한 편이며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륜구동 시스템은 비 오는 날이나 가벼운 비포장 도로에서 추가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실내는 기술 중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요소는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하나로 이어진 곡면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UI는 빠르고 직관적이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OTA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공조 시스템은 물리 버튼을 유지해 운전 중에도 조작이 용이합니다. 실내 소재는 전반적으로 고급스럽고 트림에 따라 인조 가죽 또는 천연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 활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뒷좌석 legroom은 동급 최고 수준이며 시야 확보도 우수해 탑승자 모두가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1104리터, 39 입방피트, 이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2100리터 이상, 74 입방피트 위 공간이 확보됩니다. 하이브리드 및 PHEV 모델은 배터리 탑재로 인해 일부 공간 손실이 있으나 실용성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안전 사양도 충실히 갖췄습니다. 기본 탑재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물론 상위 트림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 surround view 모니터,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등의 첨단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 운전자 보조 기술 측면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026년 형 기아 스포티지는 세련된 디자인, 실용적인 구성, 뛰어난 승차감, 그리고 다양한 powertrain 옵션까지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SUV입니다. 기본 모델은 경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고급 트림은 편의성과 성능을 모두 원하는